반갑습니다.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꿈입니다. 노지 위주로 작업을 지금 오늘은 진행을 합니다. 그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돌리고 나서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스프링클러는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회전을 하기 때문에 그 물이 튀어서 그 원심력 때문에 어떤 현상이 나냐면,
쿨러의 물로 인해서 화분의 흙이 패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말하자면 이렇게 착착착 튀기 때문에 이렇게 패이는 현상이 납니다. 그 봄부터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이제 배치를 했는데, 일단 비료는 지금 하나도 안 한 상태입니다. 제초 작업, 스프링클러로 인해서 흙이 파인 곳 복토하기, 비료 주기, 그 다음에 수형이 좋지 못한 이런 나무들은 수형 만들어주기, 여기까지 작업을 한 일주일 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기 전에 잠시 한번 소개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에메랄드 그린, 이제 올해 비닐하우스 재배하던 게 나와서 한 50cm에서 60cm급 에메랄드 그린 있고, 노지에 있는 한 1m급 80cm급들 요 애들을 캐서 이제 화분으로 오늘 옮길 겁니다. 여기는 에메랄드 그린, 블루 에로, 문그로우, 블루 아이스, 미러잼, 리틀 자이언트 이렇게 골고루 다 있습니다. 파스타기아타까지 있습니다. 이제 속과 빼서 화분으로 옮기고 여기까지 작업해서 이제 노지에 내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노지에는 측백류가 지금 한 80% 차 있고, 향후에 남부수종이 저 뒤 좀 여유 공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저쪽에 남부수종을 해서 전체적으로 한 50대 50 정도 노지 재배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메리는 여기가 한 400평 정도 되고, 전체적으로 조매트를 깔았습니다. 화분은 좀 놓은 건 종류별로 좀 놓긴 놓았는데, 좀 여유있게 간격을 띄워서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간격을 좁혀 놓으면 더 많은 수량이 공간 안에 놓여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게 에메랄드 그린, 저쪽이 블루 아이스, 저쪽이 황칠나무, 그 다음에 블루 에로, 그 다음에 블루 엔젤, 그 다음에 이쪽이 골든 스마라그, 그 다음에 블루 헤븐, 저쪽이 이제 문그로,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적치가 되어 있습니다. 관수는 일전에 소개를 드렸듯이 1마력짜리 농업용 관수로 해서 스프링클러 4개로 지금 커버가 충분히 되고, 지금 여름 같은 경우에는 매일 저녁에 2시간씩 해서 매일 지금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노지에서 재배의 지금 현재까지의 장점은 성장세라든지 잎의 경도라든지 나무들이 단단하게 좀 잘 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나무 성장세가 비닐하우스보다는 좀 튼튼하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문제점은 입식 서 있는 스프링클러로 계속 갈 겁니다. 갈 건데 일단 흙이 조금 이렇게 유실이 있다는 것, 그리고 이제 풀 제초 작업을 조금 자주 좀 신경 써서 해줘야 된다는 것, 외부 공간이니까 두둑이나 경계선 지점을 풀베기를 좀 자주 해야 된다는 것, 그거 말고는 특이하게 애로사항이나 불편사항이 없는 것 같습니다. 향후 키우면서 이제 애로사항이나 좋은 점, 나쁜 점, 공유할 사항들이 있으면은 하나도 빠짐없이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닐하우스에 있는 저 문그로하고 셀프레아, 이제 요것만 나오면 전체적으로 비닐하우스 내용물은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올 가을에 저쪽 밖에 있는 묘들을 화분 작업을 해서 하더닝을 시킨 다음에 이제 노지로 이렇게 나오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흙이 많이 유실이 됐습니다. 제초 작업을 한 다음에 흙을 넣겠습니다. 흙을 넣고 비료를 좀 준 다음에 다시 덮도록 하겠습니다. 가지치기, 어제 문그로우 때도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가지는 여기 튀어나왔다고 해서 뼈짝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가지가 이제 다시는 나지를 않습니다. 적용하는, 복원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옆으로 뻗는 나무들은 이렇게 굽는 부위에서 잘라주면 여기서 가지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주지를 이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를 주지로 이렇게 해서 이제 삽목을 하고 나온 상토를 상토에 섞어 쓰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화분에 상단 부분을 덮으려고 이렇게 다 챙겨왔습니다. 이렇게 정리되어진 노지 재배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수형 잡고 1차적으로 흙 보충하고 제초 작업하고 비료까지 총 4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노지 재배 관련 작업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꿈이었습니다.